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소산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자님은 성공한 건설업 대표님으로 끝까지 함께 갈 진실하고 인성이 반듯한 여성분이면 국적이 달라도 괜찮고 여성분에게는 더 바랄 것 없으시다는 사연자님의 인생 스토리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그 경남 진주에 사시고, 예, 육십이 년생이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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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는 현재 하고 계신 일은 뭐 이제 그 건설업을 하신다, 그죠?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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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을 합니다.
어, 건설업을 하면 뭐 중장비도 가지고 계시고, 뭐 토목, 뭐 트럭, 토목 건축까지 다 하신다, 그죠?
예, 예. 전부 트럭도 있고, 예, 예. 예, 예. 예, 예, 다 합니다. 예, 예.
오, 그러면은 뭐, 어, 요즘은 뭐 일이 그래도 또 많아요.
아, 지금은 뭐, 쟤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세 군데 하고 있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예.
요즘 뭐 경기가 없어가지고 난린데. 그래.
그래 또 하는 사람 한다면 혁신도시에 빌딩 짓고 있습니다.
어이구, 그러십니까?
진주 혁신도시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일이 많아서.
예, 엘에이치가 본사 있거든요. 바로 뒤에.
음, 그래도 선생님은 우리 그 일이 많아가지고 천만다행입니다. 요즘 경기가 안 좋다는데. <laughs> 음,
오래 해놓으니까, 예, 진주는 소도시거든.
예.
한 삼십칠만 되는데, 얘는 뭐,
그래도, 예. 그래도 우리 선생님이 성격이 참 좋으신 것 같아요. 허허허 늘 웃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나 좋습니다.
음, 음. 그럼 뭐, 그, 아, 그, 이혼 사별 중에 이혼하셨고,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어요?
이건 한 아이엠에프 때, 아이엠에프 그 당시에, 저, 그때 경기가 안 좋았다, 아닙니까?
예. 예, 예. 다 그랬지요.
그, 그때 나도 한번 그때 손 들었거든요.
아이고, 그러셨구나.
그러다 보니까 그래 되고, 아, 예, 예, 아들은 서희다 내가 잘 키워가지고, 둘 다 병원에 다니고 딸 둘이는, 또 아들은 자기 사업하고, 급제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 가정도 깨졌다, 그죠? 어, 예, 예. 어, 그러면 뭐 다 출가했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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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습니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우리 선생님, 아이고, 그러시구나.
소- 손자가 너희, 너희입니다. 빨라가지고.
이제는 뭐, 우리 선생님 차례세.
<laughs> 그래서 장난삼아 만나는 사람 아니, 아니고, 좀 진실한 분 뭐 만났으면 싶어서 우연하게 보다가 뭐 유튜브 보다가 있더대에 그래서 내가 전화로 처음 들어봤습니다.
예, 그래, 진정, 진심으로. 예, 예. 예, 그래, 진실한 시분을 만나야지.
예, 예. 장난삼아는 시간 뺏기고 나도 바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뭐 그런 사람 말고 그럴만한 사람 나이는 뭐 큰 상관 안 하니까 그지.
그래, 음, 그래. 예, 우리 선생님은 뭐, 키와 몸무게는 어떻게 됩니까?
예.
내가 칠십이에 백칠십입니다.
백칠십이.
조금 작아지네, 키도.
어, 어, 그래, 조금 적어져요, 나이 들면. <laughs>
<laughs>
어, 백칠십이에 칠십. 예.
예, 예.
건강은 하시죠?
아니, 키가 칠십에 백칠십이, 몸무게가.
어. 아, 그러니까네. 뭐,
백, 백칠십에 키가 칠, 칠십이 킬로그램.
아, 키가 백칠십에. 아, 칠십이 킬로그램. 예.
예, 예. 예.
그래, 건강은 하시죠?
예, 예, 건강합니다. 건강 안 하면 어디 하겠습니까?
뭐, 이제, 예.
<laughs>
원체 뭐 일이 바쁘셔가지고 뭐 취미생활도 못 하시겠네.
예, 예. 아니, 해도 됩니다. 지금 이 소리만 소리 나지, 예.
예. 그리고 지금 뭐 쉬는 시간에는 뭐, 그러니까네, 뭐 여가 시간에는 취미 같은 게 있어요?
예, 예. 내가 운동하고, 예, 체육관에 뭐, 예, 끊어가지고 몇십 년 다니니까, 그래서 운동도 좀 하고, 바쁘다 보니까, 혼자서 뭐, 운동 특별히 안 되고, 낚시는 한 번씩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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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조금 주의, 주의가 조금 시끄럽네.
예.
반찬 같은 거는 잘하세요?
아이고, 쟤는 뭐, 잘 못합니다. 내 물건은 한 번씩 하는데, 새끼다.
<laughs> 예.
새끼다 내가 사 먹습니다.
예.
이, 이 건축하는 데가 내놓으니까, 예, 일꾼들이 일로 많이 시키면 시끄럽네.
그러시고. 예. 예. 그럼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건 하세요?
아이고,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옛날 젊을 때는 좀 했는데, 술이 체질에 안 맞아.
오. 아이고. <laughs> 예, 우리 건축인이 원래, 아.
담배는 한 이십 년 전에, 이십, 이, 이혼하고 그때부터 끊었지.
예. 아, 잘하셨습니다.
이십 년 됐, 예, 좀 깨끗한 편입니다.
그래도, 어, 그래도 건설 일을 하- 하시면은 뭐 일이 일이다 보니까 뭐 술도 가까이 하게 되고 담배도 가까이 하게 되는데.
저는 성- 성격이 그래 안 왔습니다.
네.
좀 모범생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냥.
어, 아이고, 그래, 참, 어, 진짜 대단하십니다.
진짜. 예, 예, 예.
그래, 뭐, 그, 본인의 외모는 좀 어때요?
외모는 남한테 빠지진 않을 거예요.
아, 남한테 빠지지 않는 외모다. 아이고, 예.
<laughs> 그런데 머리가 약을 잘 못 먹어 숱이 조금 작습니다.
네. <laughs> 아, 수치, 아유, 나이 들면, 예, 나- 나이 들면 숱도 빠지고 뭐 다 그래 합니다.
제가 사진 보내드려 볼게요. 예, 예, 남한테 빠지진 않합니다.
예, 예, 그래. 성격과 성향은 뭐 밝아 보이는데 어때요?
아니, 엄청 밝죠. 활발하죠.
어, 활발하시고.
예, 예.
뭐, 우리 선생님은 종교가 따로 있어요?
아니, 무교가 가깝습니다. 불교에서 무교.
어, 그럼 뭐 상대 여성의 종교는 특별히 싫어하고 좋아하는 게 있어요?
아이, 그, 그런 거 없습니다. 자기, 자기 하는 그걸 뭐, 이러니 저러니 굴 수가 있습니까?
어, 그래, 뭐 이단이나 맹신만 아니면 되겠다, 그죠?
그렇죠. 영, 그런 거는 안 되겠죠. 그죠?
예. 그래, 우리 선생님 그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laughs> 저, 전원주택에 한 삼백 평 됩니다.
어, 오, 전원주택 삼백 평.
예, 예, 예.
건평은요?
금평은 서른여섯 평.
오, 크다.
본체만.
본체만 그래 크지.
예, 예. 예, 우리 집이 좋습니다.
예, 완전 대거리네.
그것도 사진 뭐, 예, 대거리입니다.
뭐 옆에 텃밭도 조금 있을 거고.
아니, 많이 있습니다. 한 칠십 평, 오십 평 되죠.
아유, 그러시고. 어, 그러시고.
잔디밭도 있고.
어.
그래, 우리 선생님은 뭐, 이렇게 쉬지 않고 이렇게 건설업을 하시는데, 뭐, 연간 수입은 저 어느, 어느 정도 되어요?
예. 아이, 수입은, 매출은 많습니다.
아, 많고, 뭐, 뭐, 전혀 뭐, 어, 십칠억 매출이 오르면은 뭐, 그 수입도 한 몇 프로 정도 됩니까?
한 십, 십, 한 칠억 그리 넘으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 그, 그런 돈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거 안 해도 되고, 어.
사는 거는, 사는 거는.
근데, 어, 상대 여성의 경제력은 뭐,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됨됨이만 되면 돈은 필요 없다고 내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어, 사람만 괜찮으면, 그 인성만 똑바르면은 뭐 경제력은 어, 필요 없다.
예, 예, 예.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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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
진실되면 아무 필요 없습니다.
음, 그래. 역시 그 참 사나이 중에 사나이입니다. 예, 마음이 예, 음.
예, 예. 내가 버려야지, 남자가 버려야지. 여자가 돈 그 말라고 해.
<laughs> 그래, 그래.
아, 있으면 좋지만은 뭐, <laughs> 없으면 없는 대로.
어, 그래.
예, 예, 예.
예, 마음만 따뜻하고 우리 선생님은 정말 진실하게 이렇게 사람을 어, 어, 대하면 된다.
예, 예. 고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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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뭐 이상형이 따로 있을까요?
아니, 별로 없고, 예. 밉상만 아니면, 뭐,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는 한 가지, 뭐, 저, 매력은 다 있다, 아닙니까?
어, 예, 그렇죠. 다 밸런스가 다 있죠.
예, 인성만 좋으면, 뭐, 그런 게 다 묻히니까.
예, 예. 우리 선생님은 첫째도 인성이고 둘째도 인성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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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예, 참 인성이 반듯하신 여성분 우리 소산티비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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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어, 상대 여성의 나이 차이는 그 위로 몇 살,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
<laughs> 예, 예. 일로 뭐, 한 두세 살, 밑으로는 상관없죠.
어, 위로는 한 두 살까지는 괜찮다.
두 살, 두 살, 세 살까지도 아끼 않겠나.
어, 두 살, 세 살까지도 괜찮다. 어, 그래, 우리 선생, 어, 그래요.
예, 예. 밑으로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혹 좋은 사람을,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면은 혹,
예. 또 국내 사람 아니라도 상관없습니다.
아, 국내 사람 아니라도, 음, 그러면은,
사람만 좋으면, 뭐, 우리 아, 큰아들도 그렇고, 다 좋은 사람만 만나러 사니까, 그 뭐 꼭 한국 사람 아니라도 인성만 좋으면 됩니다.
음, 예, 네, 예. 우리 뭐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나요?
그 재혼해야죠.
아, 재혼한다. 아, 그래.
같이 살아야지.
그러니까 인성, 인성 하시는구나.
예, 예. 한 번 만나고, 뭐, 두 번 만나고, 뭐, 이런 거는 안 하는 게 좋고, 예, 끝까지 갈 사람, 예, 저, 진주 여기는 또 내가 발이 좀 느리거든요.
음, 예, 그렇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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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있고 손자도 있는데, 이 여자 저 여자 만나서도 대단하고, 솔직하게 남자 대 남자 이야기인데, 그 뭐, 끝까지 간다 생각하고 한번 만나보려고요.
그렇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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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참 이렇게 좋으신 분하고 이렇게 좋으신 분을 만나면 어떻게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예, 예, 예. 아니, 뭐, 저, 내 특별한 못하는 성격이 아니니까, 또 뭐, 그래서 뭐, 하자고 하는 대로, 인간하면 따라서 같이 해야 되고, 그래야죠, 뭐, 여자 편리한 대로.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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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나도 못하는 사람 아니거든요.
아, 그러면, 예, 예.
그래, 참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어, 대화하면서 참 이렇게 둥글다, 성격이 호탕하시다, 이런 거는 제가 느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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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이제,
보통 막, 그, 착실하다, 옛날에 치면, 내 자랑 같지만은, 그리 생각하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 이제는 좋으신 분 만나서 여행도 좀 다니시고, 맛집도 좀 다니시고, 이제 좀 행복하게 좀, 예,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야죠. 예, 예, 예. 그, 그거는 당연히 그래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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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런 분을 잘 찾아가지고 연락을 드리도록 그래야겠습니다, 선생님. 예.